해주십시오.
왜?
현 언니 목숨 할 거야. <laughs> 경현이 말이 없어.
아, 따뜻하다. 바람 나와서. 어, 비행기 찍으려고 한 건데.
비행기보다 우리가 더.
커?
해주십시오. 휴대전화를 포함한 전자기기는 비행 모드를 유지해 주시.
고기국수 몇 그릇 먹을 거야, 다들?
방금.
나갔다 들어오기 귀찮다.
누나, 제주도 시간 쏟아냈네. 유튜버세요?
네?
유튜버세요?
혼자 조금 이렇게.
아, 진짜요?
네.
성공하세요.
나랑 있어.
진짜 무서워. 이렇게 보여주자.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
되게 짐까지 시끄럽니? 짐까지.
경현 언니 어떡해. 이제 진짜 머리가 다 뜯어지겠어.
우리 가는데 1시간 걸려?
자, 말해. 일단 이거 하나 살까? 응. 뭔지 모르겠지만.
근데 이건 무슨 빵이야? 난 저거 빼빼로.
그러니까 그것도 궁금해.
준호 에그타르트 먹는데. 이거 하재.
그건 뭐야?
어, 이거 맛있겠다. 나도, 아, 우리 뭐 다 같이 먹는 거니까.
어. 휘낭시에 말씀드린 하나 연어 하나 먹어.
뭐 쓰지 않을래?
아니, 나 살 뺐는데 어제 엽떡이랑 핫도그 다.
왜 우리가 안 봤을 때만 빠질까?
내 말이.
뭐 크리스마스니까 이거 너무 예뻐.
그러니까.
이거 빨리 이게 내려봐.
우와.
키 크니까 내려봐.
귀엽다.
<laughs> 저거 찍어주면 안 돼? <laughs> 비둘기 같은 거?
비둘기 같은 년이라고? <laughs> 아침 도시락처럼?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나 목도리가 하나 사라졌어.
아우, 너무 좋아. 그래, 사실 카메라만 들이대면.
아까 주운 게 비자가 맞나 봐.
진짜?
어. 그림에 그렇게 생겼는데?
근데 여기가 황토 같다.
이게 무슨 송이래. 송이라고 화산재 뭘로 이렇게 해서 이루어진 흙이래.
이런 데는 맨발로 걸어줘야.
근데 사이즈가 좀 다른데?
숲속을 걸어요.
왜 아니야, 오션뷰?
맞아.
그니까 바다 있잖아. 저녁에 가자. 밤바다.
저 멀리 봐봐, 저기 바다 보이네.
우와, 외국 같다.
그러게, 약간 미국 같은 미국.
어. 하늘이 진짜 미쳤네 오늘. 아. 그니까. 여긴 와봤어.
나 자전거는 없어지지 않지. 이게 낫다. 근데 예쁘진 않아.
맛있어?
근데 얼굴 좋은데? 아니, 그냥 뭔가 색상이랑 구도 자체가
되게 맛있게 먹는다.
아, 저 묘지 누구의 것일까 너무 궁금하다.
말의 왕.
말왕.
<laughs> 쏘 오르막길이다. 이제부터 <laughs> 웃음기 사라질 거야.
너무
풍향계 같다 머리카락.
진짜 거짓 체력. 진짜 점점 예뻐지고 있어.
나쁘지 않은 스타일링이죠.
아, 그 옛날 그 스타일 같다. 되게.
살짝 일본 가면 있을 것 같아.
일본. <laughs> 일본 찐따 스타일.
머리 왜 저래? 우와, 너무 예뻐.
저기 성산일출봉도 보이네.
아이고.
갑자기 자다 일어나가지고 카메라를 갑자기
미닛메이드로 가, 델몬트로 가?
델몬트.
먹을 거야? 근데 시장에서 뭐 얼마나.
뭘 살지를 아직 몰라서 가서
그니까.
회랑
얼마만큼 있을지.
응.
마농치킨이랑. 근데 가서 다시 보고 결정할 거라. 근데 시장에서 그냥 먹을 거 생각보다 많은데?
생각보다 많은데 생각보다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, 맞아.
밤에 이렇게 막 식사로 먹기에 치킨이랑 사실 회 해봤자 양이 많진 않으라서.
그냥 야식 느낌.
그럼 그냥 이거 사.
그냥 묵은지.
그래, 이거 먹으면 다 이게 더 싸. 아?
그래. 그거 한 두 개 사야 되나?
이거. 빼빼로?
이거 넣어줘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 따따따따따라 스타라라라따
걸어놓을 수 있는 데가 없나?
있어, 곳곳이.
스타라라라라. 다 받았지. 따따따따따라
혹시 남자 있으면 좀, 야, 지은아, 우리 같이 샤워할래?
따라라라
아니.
따따라 따라 따따따따따라.
야, 웨이브 대결해.
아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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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여기가 애들 치킨 먹자 했어 아까.
애들이 치킨 먹지?
준호랑 지은이랑.
내일 먹잖아.
내가 먹지 말자.
밥에.
이렇게 내려가?
응. 쭉 가나 봐.
아니 그렇다 하면 되잖아.
바다 쪽으로 가는 건가 보네.
응, 맞아 맞아.
고기국수 맛있겠다.
먹었잖아.
아, 지은이 한 그릇 더 먹고 싶다 그랬어.
근데 김치가 맛있던데?
응. 고마워. 지은아, 젓갈 숟가락 잠깐만.
나눠드리겠습니다. 막내 올려드립니다.
그래.
야, 맛있네.
너 막내기로 한 거야?
아니? 세령이가 막내지.
신중하다.
어, 완전 심지어 이거 비율이
물감 만들 때도 못 보던 눈빛이네.
말을 그렇게.
짠!
고생했다.
그래, 그래.
맛있다. 음. 고살도 맛있다. 연하도 따라 먹어.
그냥 섞어야 돼.
너무 적어.
너 따라?
아, 여기 있어.
좋아.
아.
맛있다, 맛있어.
세령 엄마. 요즘 세령이는 괜찮아? 세령이는 언제 시집 간대?
미친년이야.
<laughs>
아빠 지금 나갔어. 요즘 상학이는 어때? 상학 아빠.
사학이는 연락 안 된지.
요즘 연예인 한다고 까불어.
<laughs> Get ready with 상학.
하나씩 꽂까?
응, 아, 이거 가위로 하나 끊. 옷 거꾸로 고정.
어디가 앞이야? 근데 어떻게 꽂아야 돼?
이거 이름 아니 저거 표 보고.
아, 표 보고.
양해.
촌놈 놓고 있어. 어떡해.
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저 산타 데려와 산타.
어, 걔 보고 노래 부르라 그래.
하나 둘 셋.
와!
메리 크리스마스. 너무 전문적이지.
응. 너무.
아.
이야.
짜스.
뭐 하실지 몰랐어.
막걸리를 먹으려 했는데.
그니까.
편의점에 있지 않을까?
있어. 근데 갔다 와, 너네.
편의점 갈래 지금? 갈래? 나 그럼 갔다 온다.
그래?
나 진짜 갔다 온다.
어.
마피아.
마피아를 어떻게 해?
4명인데 사회자 빼면?
그러면 마피아 두 명, 시민 두 명 해?
마피아 한 명을 하면 되지.
경찰
하고 이제 심리전으로 가는 거야.
경찰까지 해?
아, 아니 그래.
그럼 전부 다 직업해. 무당, 경찰, 화가?
그것도 괜찮아. 무당 경매 그냥 의사 아니야.
화가는 그 사람의 초상화를 그릴 수 있는 거야.
아니 아니야.
혹시 발로 그려야 돼.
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.
그럼 발로 그려야 돼.
오,
발로 화가.
아, 입으로 그리기.
근데 우리 말만 이렇게 하고 사실 안 할 거야.
맞아. <laughs> 나도 오빠한테 얘기하려고 그래.